전 세계 에볼라 감염 사망자가 구백삼십 명을 넘어섰습니다.
걸리면 죽는다는 에볼라 바이러스가 아프리카에서 걷잡을 수 없이 번지고 있습니다.
평균 잠복기는 한 오에서 십 일, 근데 빠른 경우에는 이틀만 해도 그러니까 잠복기를 거치고 병이 나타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는 오에서 십 일 정도가 잠복기이고, 어, 증상은 처음 나타나는 증상은 별로 이렇게 에볼라 바이러스 질환의 특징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감기처럼 갑자기 열이 나고 뭐 온몸이 아프고 통증이 있고 두통이 심하고 뭐 이런 비특, 비특징적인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 병을 의심하기는 어렵고, 처음에는 그래서 뭐 토하는 경우도 있고 설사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되다가 이제 점차 질환이 진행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특징적인 증상들이 조금씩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몸에 발진이 생기고 그 발진이 이제, 어, 며칠 지나면 그 발, 어, 발진성 구진이 된다거나 이러면서 이제 조금씩 특징을 보이고, 눈이나 이런 점막 쪽의 출혈, 그리고, 어, 내부 장기의 출혈 같은 거를 일으켜서, 어, 심한 경우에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런 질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감염을 일으키는 그 바-, 에볼라 바이러스를 갖고 있는 그 병원체가 박쥐가 현재는 가장 의심이 되고 있고, 이 박쥐가 주로는 영장류에 이제 감염을 일으키면 이 영장류끼리는 이제 감염이 될 수가 있으면서, 어, 야생에 사는 이런 동물들이, 어, 매개체가 될 수 있고, 감염된 사람들의 체액이 또한 그런 감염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이 일단은 감염을 시키는 것이 전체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고, 그 외에는 이제 사람들의 체액이나 이런 사람들끼리의, 어, 직접 접촉을 통해서 전파가 되는 걸로, 혈관이 노출되어 있는 점막, 그, 그런 곳에, 그리고 이제 다친, 그 상처가 있는 부위에 이제 쉽게 감염이 되면, 어, 전파가 될 수 있고, 아직까지는 그 호흡기 쪽으로의 그 전파는, 어, 사람들 간에는 보고된 바는 아직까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잠복기에 있는 환자가 국내에 들어오게 되는 그런 케이스들은 가능, 발생은 가능하기는 합니다. 근데, 어, 그거는 꼭 이 병뿐만 아니라 많은 해외 여행자들이 갖고 오는 질환들이 다 그런 식으로 들어올 수는 있기 때문에 꼭 그렇게 들어와서 국내에서 뭐 대규모 유행을 일으킨다거나 이런 거는 가능성은 좀 낮을 것 같고요. 하지만 그런 감염자가 유입되는 것 자체는 막을 수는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케이스는 있을 것 같고, 실제로 어, 지금 나이지리아 쪽에서도 이제, 어, 에볼라가 확인이 됐는데, 그 경우에는 라이베리아에 있던 공무원이 나이지리아로 들어와서 죽으면서 이제 생기는 그런 접촉 감염들이 있기 때문에요. 어, 구-, 국내도 제로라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에볼라 바이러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치료제나 백신이나 개발이 되고 있는 상태고, 지금 현재 국내에, 국내 자체에만 있는 경우에는 크게 이제 위험을 느끼시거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세계적인 관점에서는 그쪽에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아, 그쪽 지역을 가시게 되는 경우에는 어, 주의를 한다거나 이런 경각심 정도는 필요하지만 일상생활에서 그거에 대해서 많이 두려움을 느끼고 생활에 제한을 가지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